코로나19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한 지가 벌써 10개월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19에 대응하기 위해서 정부가 돌봄 대책 기준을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돌봄 사각지대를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대상자별로 재가 서비스와 비대면 서비스를 다양화하고 또 가정 돌봄 지원과 아동 점검을 강화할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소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은내일연구원 이승진 이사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정부가 코로나19에 따른 돌봄 사각지대를 좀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대책을 수립했죠.
네, 말씀처럼 최근 보건복지부가 교육부와 여성가족부 등 관계 부처와 함께 감염병 상황 취약계층 돌봄 공백 최소화를 위해서 코로나19 시대 지속 가능한 돌봄 체계 개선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그동안 이제 영유아와 아동, 또 노인과 장애인 등에 대한 돌봄 체계는 코로나19 차단을 위해서 관련 시설을 이제 휴원 조치를 하거나 또 긴급 돌봄처럼 이제 필수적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 왔는데요. 그런데 이제 중앙정부의 어떤 획일적 기준 적용으로 다양한 이 긴급 돌봄 수요에 대한 체계적 대응 시스템이 부족했고, 또 대면 서비스와 또 집단 이용 중심 서비스를 대체할 이 재가 서비스나 비대면 서비스 개발이 미흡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19가 장기화됨에 따라서 가족들의 어떤 양육 부담이 늘어나고 또 아동학대 위험이 증가하는 한편 어르신들의 건강 악화라든가 또 우울감이 늘어난다든가 이런 이제 부작용이 있다는 등 새롭게 파생되는 문제점에 대한 지적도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현실을 감안한 그런 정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동안은 이들에 대한 대응이 좀처럼 쉽지 않았었는데 결국 이번 대책을 내놓은 거는 코로나19 시대를 맞아서 이 지속 가능한 돌봄 체계로 재정비를 하고 또 이 대상자별로 재가 서비스와 비대면 서비스를 다양화하는 한편 이 가정 돌봄 지원과 아동 점검을 조금 더 강화하겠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이제 먼저 이 정부가 돌봄 시설별 또 지역별 맞춤형 방역으로 코로나19에 대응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철저한 방역을 바탕으로 해서 서비스를 정상적으로 제공하겠다는 원칙을 세웠는데, 이 개편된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이전까지는 최대한 시설을 운영하고 이제는 3단계에서도 긴급 돌봄을 제공하겠다라는 겁니다.
네, 단계가 더 이상 상향 조정되지 않기를 바라는데요. 이번 정부 대책으로 인해서 특히나 맞벌이로 가정 내 돌봄이 좀 어려운 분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정책 소식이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발표를 살펴보면 이 돌봄 시설과 또 서비스 종류별로 이제 운영 원칙 수립을 통해서 거리두기 단계와 지속 기간 등 이 위험도 종합평가에 따라 서비스 제공 여부 방법 등을 구체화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에 따라 개정된 사회복지시설 대응 지침을 기준으로 돌봄 시설별 맞춤형 지침을 또 마련하고 모든 돌봄 시설에 방역관리자를 지정하고 또 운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돌봄 종사자들이 아무래도 또 방문이나 접촉을 하기 때문에 이로 인한 그런 감염병 전염도 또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된 대책도 함께 마련이 됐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는 이 대면 돌봄 종사자에 대한 방역물품 지원 등을 포함해서 종사자 안전 확보를 위한 지침을 마련하고 지자체별로 지역 상황에 맞는 시설 운영 계획을 수립하는 한편 이 지역별 대응 기반을 마련하기로 했는데요. 특히 말씀처럼 이 돌봄 서비스 종사자가 감염됐을 때, 가족 확진 등으로 인한 긴급 돌봄 수요가 발생했을 때, 또 자가격리로 인한 돌봄 욕구가 증대했을 때, 다양한 상황에 맞게 대응 체계를 구축하기로 했고요. 또 각 시도의 사회서비스원을 중심으로 긴급 돌봄 지원단을 설치해서 취약계층 상황에 맞는 긴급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 돌봄 공백 발생이 우려되는 사회복지시설이나 의료기관 등에 돌봄 대체 인력을 지원하기로 했는데, 요거는 그 대구 사회서비스원 모델이 주목받으면서 역할을 더 분명하게 하는 것 같고요. 이를 통해서 이제 울산 같은 지자체가 돌봄 사각지대 발굴에도 선제적으로 대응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되거나 또 단계가 상향될 경우에도 아동이나 노인, 또 장애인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점검을 실시하고 또 돌봄 필요 대상자를 발굴해서 서비스를 연계 지원하겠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네, 무엇보다 돌봄 종사자들에 대한 또 안전에 만전을 좀 더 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부가 이번에 발표한 대책의 전반적인 부분을 대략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이 분야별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아이 돌봄 서비스가 있는데 이건 어떤 겁니까?
네, 먼저 정부가 이 아동과 부모 그리고 보호자를 위해 아이 돌봄 서비스를 확대하고 원격 수업으로 인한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아이 돌봄 서비스의 정부 지원 시간을 기존에는 연 720시간을 제공했는데 요걸 이제 840시간으로 확대하고 비용 지원 비율도 확대하게 됩니다.
네.
초등 긴급 돌봄 참여 학생은 예비교원이나 학교 방역 지원 인력 등을 활용해서 학생들의 원격 학습을 지원하고 또 복지 서비스 종사자가 돌봄 시설을 이용하지 않는 아동이나 청소년을 대상으로 가정 내 원격 학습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이는 이제 코로나19 이후에 원격 학습이 보편화되면서 사회계층 혹은 부모의 개입 정도에 따른 디지털 정보 격차가 커진다는 점에 착안한 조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아동이나 청소년들이 사회서비스 기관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해당 기관에서 학습 공간이나 기기를 제공하고 원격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게 되는데 비대면 운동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제공하겠다라는 계획도 이제 밝혔고요. 또 내년 4월부터는 홈 운동 키트를 지원하는 한편 이 유아체육 프로그램 교실을 따로 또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렇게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이 아이 돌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나 여력이 또 안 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르신들도 있는데요. 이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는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아무래도 어르신들은 이 감염병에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비대면 돌봄 서비스와 건강관리를 이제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네.
독거노인 가정이나 양로시설 등의 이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 또 레이더 센서 이런 걸로 이제 심박동이나 이제 호흡을 이제 확인하게 되는데, 이런 이제 비대면 서비스 장비를 보급해서 어르신 안전 대응을 강화하고 또 고독사를 사전에 예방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에는 주로 이제 사람들이 직접 제공하던 사회 서비스 영역에 본격적으로 이제 IT 기술을 접목하겠다는 것이죠. 이 종사자들에 대한 이제 IT 기술 교육이 이제 그만큼 중요해질 것 같고요. 또 아울러 이제 치매 예방과 인지 재활 등 이 비대면 건강관리 온라인 프로그램을 확산하고 또 요양시설이나 방문간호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협진 시범 사업을 활성화해서 이 장기 요양 수급자 대상 비대면 건강관리 서비스를 강화하기로 했는데, 특히 어르신들의 안전한 체육활동 지원을 위해서 지상파 채널 등 이 방송을 통한 비대면 체육활동을 지원을 하고 또 노인장기 요양보험 5등급 수급자에게도 일반 방문 요양 서비스를 제한적으로 이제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노인 맞춤형 돌봄 서비스 대상자는 내년까지 50만 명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감염병이 확산되는 시기에 어르신들의 건강 관리와 또 정서적 지지를 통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한편 이 어르신들의 삶의 질까지 높이겠다, 이런 뜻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어르신들도 이 지식 정보와 사회에 맞는 이 새로운 기기를 이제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안내할 필요가 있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 좀 모니터해서 그 데이터에 근거한 개선 방안을 꾸준히 모색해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노인복지시설 직원이나 담당 공무원들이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들 장애인 가운데서도 이 발달 장애인과 그 가족에 대한 지원 대책을 좀 마련해 달라는 호소가 이 코로나 발생 초기부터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좀 어떻습니까?
네, 이 발달 장애는 크게 이제 지적 장애와 자폐성 장애로 분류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당사자뿐만 아니라 이 가족들의 고충이 그만큼 더 큰 장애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이를 비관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일단 가족들의 고충을 덜어주기 위해서 이 주간보호 서비스와 방과후 활동 서비스를 확대하기로 했고요. 올해 11월부터 800명의 최중증 발달 장애인을 대상으로 주간활동 1대1 서비스를 시범 운영하고 또 발달장애인 주간, 또 방과후 활동 서비스 대상을 확대하는 등 이 돌봄 공백 최소화를 위한 활동 지원을 강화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 장애인 활동 지원 대상자를 확대해서 이 자립생활을 지원하는 한편 활동 지원을 하시는 이제 종사자들의 가산급여 대상도 확대해서 이 단가를 좀 더 현실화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렇게 장애인 분야에 있어서도 그 IT 기술이 같이 접목이 되겠군요.
예, 맞습니다. 이제는 대부분의 사회 서비스 영역에서 IT 기술을 빼놓고 이제 고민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는데요. 이 사물 인터넷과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거주시설과 또 재가 장애인 대상 돌봄 서비스를 이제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애인들의 사회활동 가운데 스포츠 활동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를 감안해서 스포츠 강좌는 이제 지금의 대면 강좌에서 실시간 온라인 비대면 강좌를 허용하는 방식으로 개선을 하고 내년부터는 찾아가는 장애인 스포츠 버스를 운영하면서 현재 나타나고 있는 이 사각지대를 제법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다니는 특수학교는 좀 어떻게 되나요?
네, 이 특수학교나 특수학급의 경우에는 일단 등교 수업을 원칙으로 해서 장애 학생의 학습 격차를 해소하고 또 가족 내 돌봄 부담을 경감을 하기로 했는데요. 이 장애 맞춤형 교육 활동과 돌봄 지원 체계를 구축하는 한편 이 맞춤형 원격 교육 플랫폼 구축이나 현장 중심 학습 콘텐츠 개발 등을 통해서 원격 교육 기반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는 학교 교육뿐만 아니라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는 평생교육 영역에서도 좀 접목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가정 내 돌봄 지원 정책에 대해서도 좀 알려주시죠.
네, 먼저 재난 상황에서는 이 가족 돌봄 휴직을 좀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가족 돌봄 휴직 사유에 재난 발생을 추가하기로 했고요. 또 육아휴직 분할 사용을 현행은 이제 1회밖에 할 수가 없는데, 요거를 이제 2회로 확대해서 유연성을 높이고 또 임신 중에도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가정돌봄 아동들의 경우에는 지역아동센터나 다함께 돌봄센터가 급식을 이제 지원하고 또 안부 전화라든가 문자 발송 등을 통해서 이 서비스 제공의 끈을 지속적으로 이제 연결하게 되는데요. 원격 수업을 할 때에는 모든 학급에서 실시간 조례와 종례를 또 운영하게 되고 이 교사와 학생 간의 실시간 소통 수업을 주 1회 이상 실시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제 대책들이 좀 마련되어 있고, 원격 수업이 이제 지속되는 경우에는 전화라든가 SNS, 또 가정통신문 등을 통해서 주 1회 이상 학생과 학부모 상담을 실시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이를 활용해서 가정 내 어떤 상황이나 욕구 등을 좀 파악하고 적절한 서비스를 적절하게 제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 아동 학대 문제가 지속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도 대응 대책을 내놨습니까?
네, 일단 학교에는 그 교육복지사 또는 학교복지사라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분들을 통해서 이제 모니터링을 하거나 가정 방문 등을 실시하고, 방임 유형의 아동학대가 의심되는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인천의 그 라면 형제 사건도 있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이나 아동보호 전문기관이 불시에 가정 방문을 실시하기로 했는데요. 또 거꾸로 이 양육자의 정서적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서 건강한 양육과 또 바람직한 부모 역할 정립 등을 위한 이 육아종합지원센터와 또 건강가정 또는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부모교육을 활성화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이 코로나19 통합심리지원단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제공하는 심리상담 서비스에서 이 스트레스와 우울증처럼 이 심리지원을 실시하고 또 심리평가를 통한 고위험군에게는 전문가 심층 상담을 실시하는 한편 필요하면 그 지역의 정신의료기관에 연계하게 되는데 또 전화번호가 1577-0199번이거든요. 꼭 기억하셨다가 본인이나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577-0199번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은내일연구원 이승진 이사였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